토요일 오전 시장에서 사온 꽃이에요. 맨스필드, 아이라이너, 레모네이드, 쇼플라워, 유칼립투스 구니, 자나 연한 살구톤, 자나 연한 핑크톤, 라넌큘러스 핑크 화이트. 자, 오늘 사온 꽃으로 열풍 건조 작업 시작해볼게요. 자나장미입니다. 자나의 특징은 바깥에 보이는 꽃잎이 빈티지예요. 그래서 자칫 시들어 보인다 생각하시는데요. 겉잎을 떼면 잎에 힘이 없어져 꽃이 금방 처질 수 있어요. 빈티지 핑크의 매력을 그대로 느껴주세요. 라넌큘러스 핑크입니다. 작고 귀여운 동굴이지만 만개하면 주먹만큼 겹꽃이 벌어져요. 이어서 화이트, 초겨울부터 봄까지 1월 요즘 시장에 착한 가격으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크림색의 화이트, 웨딩 플라워에도 빠질 수 없죠? 라넌의 꽃 얼굴을 바짝 잘라 건조기에 넣었어요. 가까이에서 보시면 라넌의 꽃받침에 털이 나와 있어요. 습지식물인 라넌큘러스, 방수가 되는 습지 보호복 같은 라넌의 털이 하는 역할 같네요. 드라이가 잘 되는 소재는 아니에요. 하지만 도전해봅니다. 라넌의 형태가 너무 아름다워서 계속 도전 중입니다. 얼굴이 무거운 맨스필드입니다. 이 장미는 가시가 너무 날카로워요. 우아한 얼굴을 가진 이 녀석, 두 얼굴의 꽃입니다. 연한 핑크, 아이보리 두 가지 종류가 되게 시장에 나오는데요. 연핑크를 사려고 했는데 시장을 늦게 가서 발견을 못했습니다. 그래도 아이보리는 오늘 첫 도전입니다. 맨스필드는 꼭 작약같이 겹꽃이 풍성한 아이예요. 그만큼 꽃 얼굴이 무게가 느껴집니다. 다음은 레모네이드 장미예요. 제가 갖고 있는 소재 중에 옐로우 컬러가 부족해서 이번에 좀 노랑이를 많이 샀어요. 지금은 풍성한 장미가 건조 후 수축되면서 꽃 얼굴이 야무지게 변합니다. 보시는 노랑 얼굴에 쭈글쭈글 오렌지 결이 얹어진 꽃은 쇼플라워 장미입니다. 비슷해 보여도 자세히 보면 조금씩 다 다릅니다. 세 번째 옐로우 장미는 아이라이너예요. 드라이가 매우 잘 되는 꽃이에요. 선명한 오렌지와 옐로우의 그라데이션, 드라이 후의 모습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8시간 건조를 끝내고 종류별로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자나장미는 생화일 때 칼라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요. 맨스필드는 베이지 칼라로 변했어요. 수축되면서 크기가 많이 작아졌죠? 생화일 때 얼굴 모양은 그대로입니다. 레모네이드는 겹겹의 꽃잎이 섬세하게 잘 말려졌어요. 색상은 약간 다운된 옐로우, 좀 더 분위기 있는 컬러가 되었어요. 이렇게 드라이가 잘 된 걸 보면 빨리 작품을 만들고 싶어져요. 라넌큘러스는 원형 라인이 사각사각 얇은 꽃잎으로 변했어요. 색상이 좀 빠졌지만 꽃잎의 끝선에 남아 결이 느껴지는 빈티지 플라워가 되었어요. 화이트는 크림색으로 변하면서 동그란 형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쇼플라워 장미예요. 쪼글쪼글 주황 레이스가 얹어진 장미 얼굴이 열풍 건조로 인해 꽃이 더 펴진 상태로 변했습니다. 아이라이너 장미예요. 그라데이션 겉잎이 붉은 갈색으로 바뀌었어요. 조금은 비슷해 보이지만 가장 옐로우 컬러가 선명한 드라이플라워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칼립투스 군이에요. 파블로보다 군이가 저는 드라이했을 때 모양이 잘 예쁘게 말려지더라고요. 동글동글한 잎이 꽃만큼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끝선에 아기자기한 귀여움도 담겨집니다. 다음은 제가 보관하고 있는 드라이꽃도 소개할게요. 보라색 스토크는 건조기에 넣지 않고 거꾸로 매달려 자연 건조시켰어요. 주황색의 스토크 납작해졌죠? 건조기에 넣어서 더 입체적이에요. 소재가 얇은 아이들을 건조기에 넣으면 잘 말려지면서 평면적으로 변해요. 프리지아, 자연 건조된 상태고요. 색상이 좀 더 진해졌어요. 프리지아의 오므려진 끝선까지 꽃다발에 사용되기 좋은 소재예요. 앤틱 수국 역시 자연 건조된 상태고요. 색상 그대로 앤틱합니다. 핑크 천일홍이에요. 드라이플라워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이번에는 상큼한 레몬 느낌이 드는 천일홍.
기젤라 장미예요. 자나만큼 생화일 때도 진한 핑크 미니 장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소재입니다. 슈퍼 센세이션. 기젤라보다 진한 정도가 낮아요. 활짝 핀 기젤라와 오므라진 기젤라, 다양한 표정을 골라서 사용할 수 있어요. 헬리크리썸, 그대로 자연건조 됐고요. 열풍 건조를 하다 보면 꽃잎이 뒤로 발라당 벌어져요. 그래서 저는 뒷면을 가끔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이바너프, 꼭 사람 이름같이 불리는 그린 소재예요. 잎사귀 형태가 이색적이라 리스에 많이 사용돼요. 플렌티 장미와 그랜드마리 장미, 색감이 더욱 화려하죠? 꽃잎의 형태도 인상적이에요. 말려진 꽃이 칙칙한 죽은 꽃이라고 말씀하시는 어른들도 계시는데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생각의 변화가 생기시길 바라봅니다. 로단테, 로단세 두 가지로 시장에서 불리는 봄의 꽃이에요. 그리고 스타티스, 선명한 색상이 그대로 변하지 않아요. 에리카, 남아공 믹스 소재입니다. 자세히 보면 꼭 선인장 위에 꽃이 핀 것 같은 텍스처가 매력적인 아이예요. 자나장미예요. 오늘 제가 건조를 마친 자나와 좀 다르죠? 라이스플라워도 보여드리고요. 자나의 색상이 비교되시죠? 조금 더 진한 생화냐 아니냐에 따라 드라이도 차이가 납니다. 뉴스타 장미입니다. 정말 드라이 될 때 매력적인 레드핑크로 변하는 소재예요. 색이 빈티지하게 변하면 가을 컬러가 느껴져요. 마지막으로 신비로운 칼라의 천일홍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지금까지 보여드린 드라이플라워를 이용한 플라워드리미의 작품들이 다음 영상으로 이어질 거예요. 그럼 오늘의 드라이 꽃 구경을 마칠게요. 감사합니다.